오늘은 큰 파도가 있는 날입니다.
그래서 숏보드로 머리도 안 묶고 들어가 일부러. 항상 큰 파도가 오면 나만 들어가지. 잘 찍어줘 여보. 빨리 와요. 무서워 혼자서.
아, 저기 가고 있네요. 한 반은 뒤집혔다고 봐야죠. 반 뒤집힌 거죠, 뭐, 이 정도면. 세트가 오는데? 오, 간다. 탔다. 아. 아, 이쪽 부분에서 타지 않을까. 오! Take off. 예. 와, 내 보드.
<laughs> 와, 나 진짜 죽을 뻔했다. <laughs> 아, 덕다이브 잘못 찔러가지고 저 세상 갈 뻔했어, 진짜. 보드를 끌어안고 놓지 않았지. 살라고.
잘했어. 그래서 하나 딱 잡아타서 아까도 비슷하게 하다가 못 잡았잖아.
응. 네, 갑자기 뚱뚱해져서 잡힌 적 일어나려고 했는데 갑자기 누워가지고. 아, 근데 오랜만에 이렇게 쫄린다.
아, 여긴 어딘가요?
재밌네. 여기 인구를 옮겼어요. 아, 오, 좋다. 파도 잘 탄다. 누구지? 오, 방금 전에 배로 들어갔어. 누구지?
다녀오세요.
네, 여러분 풍랑주의보 때는 입수 신고를 꼭 하셔야 됩니다. 그거 하다가 지금 30분 걸렸어. 갈게.
없어? 탔다. 하하. 간다! 아이고. 아, 간다, 간다! 와후! 아! 아, 오케이! 예! 와. 예. 재밌는지 또 들어간다고 합니다. 간다! 아이고. 과연, 아.
뭔가 아쉬운 표정 같긴 한데. 고생했어.
아, 하나 더 타기가 그렇게 힘드네. <laughs> 나 집에 못 간 줄 알았어. <laughs> 빨리 그 입항 신고해야 돼, 입항 신고. 아직도 있네요, 라인업에 사람이.
나오고 싶은데 못 나오는 것 같지 않아?
그런 것 같아요. 나오기가 진짜 힘든데 길이 하나도 없어요. 입항 신고 해야 돼.